김건희 씨의 구속은 사필 규정입니다. 윤석열, 김건희 전직 대통령 부부가 모두 구속되었습니다. 헌정사상 최초이며 우리 역사의 가장 큰 오점으로 기록될 것입니다. 대남 확성기를 철거하고 있습니다. 남북대화 재개를 위한 좋은 조짐입니다. 남북이 군사적 대결을 하느라 엄청난 비용을 지불하는 것도 힘든 일이다. 굳이 또 서로에게 고통을 가하고 피해를 줄 필요가 없다는 이재명 대통령의 말씀처럼 적대적 관계를 내려놓고 대화 분위기를 조성해 나가기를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굳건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이번 첫 회담이 성공적으로 개최되기를 기대합니다. 두 정상이 직접 실무를 논의하는 만큼 실질적인 결과로 이어질 것이라 확신합니다.
백이십삼 개의 국정과제 입법으로 뒷받침하겠습니다. 오늘 이재명 정부의 국정기획위원회가 전 국민께 오 개년 국정운영 계획을 보고합니다. 남북의 확성기 철거, 한반도 평화의 문이 다시 열리고 있습니다. 정부는 전방에 설치된 대북 확성기 이십여 개를 철거했습니다. 이에 호응하여 북한도 대남 확성기 철거를 시작했습니다. 반가운 일입니다. 드디어 접경지역 주민들이 일상의 평화를 되찾게 되었습니다. 일회성 조치로 끝나면 안 됩니다. 반드시 남북 간의 대화와 협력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남북 간의 우발적 충돌 방지, 상황 관리를 위한 남북 간 연락 채널의 복원을 서둘러야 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청년 안심주택 전세 사기 청년 피해 청년들에게 대한 구제를 도대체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세입자 백삼십사 세대 이백삼십구억 원 보증금을 돌려줘야 할 책임을 모르쇠로 방기할 생각입니까? 안심을 내걸고 불안을 판 오세훈 시장의 양두구육이 전세 사기 피해 청년들을 피눈물 흘리게 하고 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선심성 표팔이 정책이 아닌 전세 사기 피해 청년들에게 제대로 구제할 대책을 세우고 사과하기 바랍니다.
수사 과정에서 이 목걸이가 등장하자 김건희 측은 방어권 행사에 중대한 지장을 초래하는 행위다 라면서 반발을 했다고 하죠. 아, 글쎄요. 증거를 인멸하고 오염시키는 행위까지 방어권 행사로 볼 수 있을까요? 아, 그건 그냥 구속에 합당한 사유일 뿐이고 그래서 그렇게 구속이 된 겁니다.
대통령 경호처와 로봇개 수의계약을 맺었다는 이른바 로봇개 특혜 관련 내용입니다. 믿을 만한 제보에 따르면 로봇개 특혜 의혹은 대통령 경호처에만 국한된 게 아니었습니다. 국군 방첩사령부도 로봇개를 도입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실이라면은 김건희를 둘러싼 뇌물수수 유착 관계는 국방비리로 확대됩니다.
경호처도 모자라 방첩사까지 김건희의 개판에 놀아난 겁니까? 다만 이 로봇개가 서씨의 회사로부터 도입한 것인지 여부는 좀 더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특검은 철저한 수사로 이 부분에 대한 범죄 의혹도 낱낱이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윤석열 정치검찰이 조작 기소 반드시 바로잡아야 합니다. 이번 팔 일오 광복절 특별사면은 국민 통합을 위한 이재명 대통령의 결단입니다. 대통령 측근은 단 한 명도 포함되지 않았고 윤석열 정치검찰이 정적 제거용 조작 기소 피해자들은 여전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공삼육 전주 하계올림픽 유치 관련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천구백팔십팔 년 서울올림픽 이후 두 번째 하계올림픽 유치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공삼육 전주 하계올림픽이 유치된다면 근 반세기 만에 열리는 역사적 대회이자 K문화와 첨단 기술이 결합된 문화올림픽으로 문화강국의 면모를 국제사회에 각인시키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공삼육 전주올림픽은 국가균형 성장과 국민 통합을 실현하는 전략적 과제이자 정치경제 문화 외교 전반에서 대한민국의 브랜드를 재정의할 글로벌 프로젝트입니다. 이공삼육 전주올림픽 유치 또한 정부와 국회, 각 정당이 참여하는 강력한 국가적 추진체계가 반드시 필요합니다.